Good shot. 어, nice. Good shot. 어, 똑바로 쳤다.
뭐야?
일단 오십 치면 돼.
어.
잘했어.
Wow.
오, 잘 돌아.
Wow.
야.
Wow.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오, 너무 잘 쳤다.
와.
오, 야.
아, 썩.
안 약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약해.
조금 땡겼다.
아깝다. Nice par.
아. 잘했어. 되게
이걸,
밀어야 되는데 들어 올렸어.
이거밖에 안 갔어.
백 미터 친 거야.
Good shot.
어, 일어나.
오.
아, 자꾸 자기가 빼기 좋다. 어, 어, 팔로만 빼기 좋다. 아, 진짜. 오, 나이스.
삼 미터.
어, 잘했어.
오. 아,
오, 좋다.
좋아, 이거 좋다.
어, 아.
야, 길어, 길어, 길어.
그래도 너무 잘 받았네.
어, 이런.
아. 오, 좋아.
어?
오, 박수소리가.
어, 이거 좋았나 봐. 박수 났어.
오, 삼 미터짜리야. 오, 삼 미터짜리야.
와.
와.
아, 야, 이거.
어, 기술적. 좋아요.
어, 좋다.
아, 굴러가네.
아니, 유행 오빠가 좀 잘 쳐. 짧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좋아.
아이!
아, 아깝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오. 어, 소가 많네. 소리가 왜 그러지, 소리가? 아, 나 그래. 아무 문제 없어요. 어, 오, 사십오.
Good shot, 페어웨이.
오.
나이스.
아니, 이거 퍼터가 힘드니까 이게 나은 거야.
좋다.
오, 이게 좋다. 넌. 아.
아우, 약했구나. 아, 처음에,
높이 걸려.
앞으로 갔네.
어,
어.
어, 좋은 것 같은데?
와, 얘 좋다.
오, 이거 좋다. 아, 세다. 아, 세다, 안 돼.
와, 너무 아깝다.
어, 근데 그렇게 경사 없는 것 같다.
여기,
어, 잘해.
아우, 약하지 않아?
어, 너무 약한데, 언니?
와, 이것도 약간 되게 센데?
어, 약하지.
어, 그래도 올라, 오,
못 올라가. 쳐.
어, 아, 그래도 많이 갔다, 생각보다.
쳤다. 어, 쉽다.
야, 엄청 세. 아까 세다.
제가
그거 아까 거.
아니, 아까부터 좀 있었는데? 아까보다 더 센.
내려온다. 내려온다. 딱 내려와. 타. 아.
야, 이 내리막, 얘, 야, 내리막 엄청 세, 이게.
야, 이것도, 어, 잘하셔야 돼.
팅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삼 미터 맞춰, 삼 미터.
홀 좌측 삼 미터 반 봤어요. 내리막 있어요.
삼 미터 맞춰. 삼 미터 맞춰.
오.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오.
아,
야.
똑바로.
핫행선님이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게
바로 보세요.
어, 어, 잘 봤어.
어, 잘.
어렵다, 어렵다.
아.
좋았어. 야.
이게 이 점 못 쳤어.
어, 나이스. 야, 야.
잘 쳤는데. 자, 부담이 문제다. 들어가야 돼. 아.
와.
와, 자, 와.
오.
아이. 됐어?
오, 진짜. 올라갔다. 나이스.
자.
오. 오.
아, 지금. 어, good.
오, 좋아. 아, 나이스.
오. 음.
아니, 우리 보고 세 시, 우리 보고 세 시까지 치라고 했는데.
제 생각보다 더 봤어요. 거리만 맞춰서 치세요. 음, 저는 똑바로 봤어요.
어, 또 들어가.
아,
아,
마지막 홀이야.
자, 오, 와.
어,
이제 자리 됐다. 킥 들어갔어. 어, 높이가 있으니까 안 뛴다.
안 들어.
어. 자, 그렇지.
샷.
아, 아, 오, 오, 잘 쳤는데. 올라갔어.
나이스.
야, 아, 좀 좌측으로 해.
야.
이러려고 했는데. 말했다.
아우.
아, 아.
어, 헛 야, 마지막 홀까지.